광화문에서, 반곡동에서, 여의도에서
사실 저는 계몽되었습니다.
이거 해병대가 빨간 거 입고 온 게 해병대구만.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국민의힘이 보수인 줄 알았어요. 참 모자르죠. <laughs> 근데 그들은 보수를 참칭하는 사이비 세력이고 이 사회의 기득권들입니다.
되었습니다. 참 모자르죠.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참칭하는
정권 초에 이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신 홍범도 장군님의 흉상을 육군사관학교 바깥으로 내쫓으려고 했습니다. 우리 해병대의 채수근 해병의 안타까운 죽음에 대해서 그들은 세 번이나 특검을 거부하였고 윤석열의 국민의힘은 동조했습니다. 그들이 그런 자들입니다. 그때부터 너무나 너무나 개탄스러웠지만은 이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계속해서 우리 해병대 예비역연대 회원들은 싸워왔습니다. 이제는 밝힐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누구를 찍어야겠습니까? 목소리가 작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재명!
누구를 찍어야겠습니까?
여러분, 보수는요, 그런 잡스러운 것들이 아닙니다. 상대를 존중할 줄도 알아야 되고요. 대화와 타협을 해야 되는 것이 보수인 것입니다. 같은 대한민국 사람들끼리 왜 총뿌리를 겨눠야 하는 것입니까?
타협을 해야 되는 것이
민주당이 그들은 싫을 수도 있죠. 하지만 제도권 내에서 정치로서 타협을 해서 풀어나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민주당이 그들은 싫을 수도 있죠.
그들은 12월 3일에 이재명 후보를
제도권 내에서 타협을 해서 풀어나가야
또 우리 국민들을 억압하려고 했습니다. 그들이 과연 이번에 표를 달라고 나올 수 있단 말입니까?
후보를 또 우리 국민들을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현명한 선택을 해주십시오. 그들은 가짜 보수 세력이고 그들은 이 나라를 망치는 망국 세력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투표를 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나라를 위해서 총알 한 발을 이용해 주십시오. 그 총알로 내란 세력 윤석열을 심판하고